요즘 길을 가다 보면 반짝이는 새 차들이 참 많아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출퇴근길 주차장에서도 신차 냄새가 날 것 같은 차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장면도 함께 보입니다. 자산이 많다고 알려진 사람일수록 오히려 오래된 차를 타고 다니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겉보기에는 어울리지 않아 보이지만 그 선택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한 자영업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젊은 시절 매장을 하나 운영하며 장사가 잘 되기 시작하자 바로 새 차를 뽑았습니다. 주변에서도 성공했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차를 탈 때마다 기분은 좋았지만 매달 빠져나가는 돈은 생각보다 컸습니다. 할부금에 보험료에 각종 유지비까지 더해지니 통장은 늘 빠듯했습니다. 장사가 조금만 흔들려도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것은 차 할부였습니다. 결국 몇 년 뒤 이분은 가게를 정리하며 그제서야 깨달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차는 나를 빛나게 해준 것이 아니라 내 현금 흐름을 묶어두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후 이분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하며 이번에는 외관이 낡았지만 상태가 괜찮은 중고차를 선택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왜 이런 차를 타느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매달 남는 돈이 생기자 마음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통장에 돈이 쌓이기 시작하니 불안이 줄었고 선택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분이 말한 가장 큰 변화는 체면이 아니라 잠이었다고 합니다. 할부 걱정 없이 잠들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 그때 처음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회사 생활을 오래 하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직장 내에서 인정도 받고 연봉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에 걸맞은 차를 타야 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월급에서 일정 금액이 빠져나가는 것이 아깝다고 느끼면서도 모두 그렇게 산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고 나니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자산은 크게 늘지 않았고 차만 계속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분은 회사 선배의 차를 보고 놀랐다고 합니다. 누구보다 자산이 많다고 알려진 선배가 오래된 차를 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묻자 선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차는 나를 회사까지 데려다주는 역할만 하면 충분하다고 말입니다. 대신 그동안 차에 묶일 돈으로 다른 선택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이분은 처음으로 차를 소비가 아닌 비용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이분은 차를 바꾸는 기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볼지가 아니라 이 차가 내 통장에서 얼마를 가져가는지를 먼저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눈에 띄는 변화는 없었지만 몇 년 뒤 자산의 흐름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차는 그대로였지만 삶의 여유는 이전보다 훨씬 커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은퇴를 준비하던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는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자산을 모아왔고 주변에서 안정적인 삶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은퇴를 앞두고 가장 큰 고민은 차였습니다. 새 차를 한 대 더 살 것인지 아니면 지금 타고 있는 오래된 차를 유지할 것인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은퇴 기념으로 새 차를 사고 싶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차분히 계산해보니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새 차를 사는 순간 앞으로 몇 년간의 현금 흐름이 묶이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이 부부는 결정을 바꿨습니다. 외관은 낡았지만 상태가 괜찮은 차를 계속 타기로 한 것입니다. 그 선택 이후 이 부부는 예상보다 훨씬 편안한 은퇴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차를 바꾸지 않은 덕분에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에 공통으로 흐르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부자들은 차를 자랑의 수단으로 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차를 이동수단으로만 바라봅니다. 같은 길을 가고 같은 목적지에 도착한다면 굳이 더 많은 돈을 묶어둘 이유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새 차의 가장 큰 문제는 가격이 아니라 기회비용입니다. 차에 묶인 돈은 다른 선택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반대로 겉모습이 덜 화려한 차를 선택하면 매달 남는 돈이 생기고 그 돈은 미래의 선택권이 됩니다. 부자들은 이 차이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고민해 보셔야 할까요? 다음에 차를 바꾸실 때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차가 나를 얼마나 멋져 보이게 하는지가 아니라 이 차를 선택하면 내 통장에서 무엇이 빠져나가고 무엇이 남는지 말입니다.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선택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외관보다 기본을 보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엔진과 브레이크처럼 안전과 직결된 부분이 괜찮다면 겉모습의 흠집은 생각보다 큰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흠집 덕분에 가격이 내려가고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 부담이 줄어든 만큼 삶의 여유는 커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부자들이 새 차 대신 똥차를 타는 이유는 검소해 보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자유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차를 바꾸는 순간의 기쁨보다 매달 통장을 지키는 안정을 선택한 것입니다. 부자들이 새 차 대신 똥차를 선택하는 이유를 전문가 관점에서 바라보면 핵심은 소비 성향이 아니라 자산 구조에 있습니다. 이들은 차를 소유의 대상이나 성취의 상징으로 보지 않습니다. 차를 하나의 비용 항목으로 냉정하게 분류하고 그 비용이 자신의 현금 흐름과 선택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먼저 계산합니다. 자동차는 구매 순간부터 가치가 줄어드는 자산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내려가고 유지비는 꾸준히 발생합니다. 이런 특성을 가진 물건에 많은 돈을 묶어두는 것은 자산을 늘리기보다 자산의 속도를 늦추는 선택이 됩니다.
부자들은 이 점을 아주 명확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차 소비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보는 지점은 할부 구조입니다. 할부는 당장의 부담을 작게 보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장기간 현금 흐름을 고정시키는 계약입니다. 이 고정된 지출은 소득이 줄거나 환경이 바뀔 때 빠르게 위험 요소로 변합니다. 부자들은 이런 고정 지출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차를 오래 타는 전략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문제가 아닙니다. 현금 흐름의 유연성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돈이 줄어들면 그만큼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늘어납니다. 투자일 수도 있고 휴식일 수도 있으며 위기 상황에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부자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로 이 시간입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똥차 전략의 본질은 비용 대비 효용의 극대화입니다. 외관이 조금 낡았더라도 안전과 주행에 문제가 없다면 그 차는 이미 목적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같은 목적을 수행하는데 더 많은 비용을 쓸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심리적 안정입니다. 새 차를 타면 만족감은 큽니다. 하지만 동시에 작은 흠집이나 사고에도 스트레스가 커집니다. 반면 이미 감가가 충분히 진행된 차를 타면 심리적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 심리적 안정은 의외로 장기적인 자산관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이 안정된 상태에서 더 합리적인 판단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차를 선택할 때 남의 시선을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의 시선이 만들어내는 비용을 경계합니다. 체면을 유지하기 위해 지불하는 비용은 자산을 늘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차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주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른 영역에서 가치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이 조언하는 실천 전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첫째, 차에 묶어도 되는 금액의 상한선을 먼저 정하라는 것입니다. 이 상한선은 소득이 아니라 자산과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잡아야 합니다. 둘째, 외관보다 기본 성능을 우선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엔진 상태와 제동 성능 그리고 정비 이력은 비용으로 바꿀 수 없는 안전과 직결됩니다. 셋째, 보험과 유지비까지 포함한 총 비용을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차값만 보고 판단하면 실제 부담을 과소평가하게 됩니다. 넷째, 차를 바꾸는 주기를 길게 가져가라는 것입니다. 차를 자주 바꾸는 습관은 가장 빠르게 현금 흐름을 망가뜨립니다. 부자들이 차를 오래 타는 또 다른 이유는 기회비용에 대한 감각입니다. 차에 쓰지 않은 돈이 시간이 지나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매달 남는 돈이 쌓이고 그 돈이 다시 선택을 만들어주는 구조를 경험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전략은 차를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에 맞는 수준을 선택하라는 조언입니다. 소득이 늘어났다고 해서 반드시 차의 급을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소득이 늘어날수록 고정 지출을 유지하는 사람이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위치에 서게 됩니다. 차는 언젠가 바꿔야 하는 물건입니다. 하지만 자유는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부자들은 이 우선순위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차 대신 똥차를 선택합니다. 그 선택은 검소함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비 기준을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경험과 생각을 함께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